산업혁명과 19세기 근대국가 출현 이후 빈번해진 식민지 전쟁. 근대 인도주의 운동은 이러한 전쟁으로 피해 입은 부상자를 도우려는 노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인도주의란 인간의 존엄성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인종, 민족, 국가, 종교 등의 차별 없이 인류의 안녕과 복지를 우선으로 하는 사상이나 태도를 말하는데요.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도주의 기구 적십자의 탄생 배경과 인도주의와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1859년 이탈리아 통일전쟁인 솔페리노 전투의 참혹상을 우연히 목격하고 큰 충격을 받은 이가 있었으니 바로 스위스의 사업가 장 앙리 뒤낭. 그는 솔페리노의 회상을 저술하며 두 가지 아이디어를 제안하죠. 이는 유럽 전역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마침내 1863년 국제적십자운동의 모체인 오인위원회가 탄생합니다. 이어 그 다음 해인 1864년 무력충돌 희생자 보호를 최초로 문서화한 제네바 협약이 체결되며 결실을 맺었는데요. 이후 오인위원회와 제네바 협약은 각각 국제적십자위원회와 국제인도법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먼저 국제적십자운동은 국제적십자운동의 시초가 된 국제적십자위원회와 재난 대비 및 대응, 취약계층의 지원을 위해 각국의 적십자사가 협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국제적십자사 적신월사연맹, 현재 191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각국의 적십자사와 적신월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들을 하나로 통합하고 이끄는 공동가치, 국제적십자운동 기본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도는 적십자 존재의 이유로서 인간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는 인간의 존엄성을 뜻합니다. 적십자운동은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도우며 어떤 경우에도 정치적, 인종적, 종교적 또는 이념적 논쟁에 개입하거나 한쪽에 서지 않습니다. 적십자운동은 독립적입니다. 따라서 정부의 인도주의 사업을 보조하나 적십자 원칙에 따라 자율성을 유지해야 하며 자발적 구호운동으로 어떠한 이익도 추구하지 않아야 하죠. 하나의 나라에는 반드시 하나의 적십자사만이 존재할 수 있으며 국토 전역에서 인도적 활동을 수행합니다. 마지막 적십자 운동은 범세계적인 운동으로 각국의 적십자사는 동등한 지위와 책임과 의무를 가집니다. 그리고 여기 적십자 운동의 탄생과 함께 발전해온 국제인도법이 있습니다. 국제인도법이란 국내외 무력충돌 발생 시 인도주의 정신을 바탕으로 희생자를 보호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국제법으로 크게 제네바법과 헤이그법으로 구성됩니다. 제네바법부터 알아보죠.
먼저 제네바법은 민간인, 의무요원 및 종교요원, 적십자 구호요원 등 전투에 직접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과 상병자와 포로 등과 같이 전투 능력을 상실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목적이 있다면, 헤이그법은 적에게 과도한 상해나 심각한 환경 및 문화재 훼손을 일으키는 전투의 수단과 방법을 제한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무력 충돌 상황 속에서 보호받아야 할 대상을 어떻게 구별하냐고요? 적십자, 적신월, 적수정 표장은 무력 충돌 상황에서 부상자와 병자, 의료요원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듯 무력 충돌 시 국제인도법이 잘 적용될 수 있도록 평시에는 정부, 국제적십자위원회, 대한적십자사는 군인과 민간인에게 다양한 교육을 통해 국제인도법 보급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참혹한 고통의 전쟁터에서 탄생한 국제적십자운동, 그리고 국제인도법. 전쟁, 재난 등 위기로부터 생명을 구하고 세계 평화와 인류의 복지에 공헌하기 위해 적십자운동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